大家好，我是韩国欧巴绵绵。呃，今天介绍呃위드인 이십사, 위드인 알스 入店的设计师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어, 저는 어, 이제 블라서틴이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디자이너 정민철입니다.
네. 네. 그 블라 그 서틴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브랜드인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네. 저희 블라서틴은 일단 브랜드 의미가 상처에 대해서 이야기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네. 아, 네.
상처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라고 하면은 안 좋은 인식을 많이 갖게 되는데, 어, 상처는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겨냈을 때는 그 좋은 기억으로 남게 되잖아요.
네. 네.
저희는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음, 그렇다면 특징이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안 좋은 것에 대한 것을 극복한다 뭐 이런 의미인 건데 이게 옷에는 어떤 식으로 반영이 됐는지가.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예를 들면 자켓과 트렌치를 분해해서 다시 조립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어, 자켓이랑 다른 원피스를 분해 후에 다시 재조립을 한다던가의 과정을 통해서 새로운 옷들을 만들어 나가고 있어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각자 자켓이랑 트렌치랑 자켓 안 어울릴 것 같은 이제 조합을 하나로 합치는 거지만 결과적으로 합쳐졌을 때는 예쁜 옷이 나올 수 있도록 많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러면은 이제 다시 재조립하는 과정을 통해서 새로운 이제 옷이 탄생하는 그런 의류.
아, 네, 맞아요.
어. 자, 블라서틴의 대표적인 의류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건데요. 이게 지금 최근에 대표 상품인가요?
네, 지금 위드인, 지금 위드인에서 가장 매출이 높은 상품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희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고요. 그래서 지금 아까 설명해드린 것처럼 한쪽은 이런 식으로 자켓의 형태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트렌치코트의, 트렌치코트의 형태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뒤에도 디테일이 정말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최근에 이제 다른 브랜드를 가봐도 이제 버버리나 이런 옷들보다 훨씬 버버리 옷만큼이나 퀄리티가 좋은 수준으로 옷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네. 혹시 이걸 만드실 때 어떤 영감 같은 걸 받으셨나요?
아, 저희가 이번 모든 이번에 오더블유 의상들은 영화 암살이라는 주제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지금 가장 큰 한국에서는 가장 큰 이슈이기도 하죠. 이런 독립운동을 이십일 세기에 한다라는 그런 것에 영감을 받아서 일단 영화 암살이라는 테마로 저희가 작업을 시작을 했고요.
아, 네네네. 네네.
그래서 어, 어느 정도 그 이제 천구백삼십 년대 그런 예전 그런 감성에 조금 더 세련됨을 더해서 모던한 의상들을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은 약간 좀 더 약간 옛날 감성을 좀 더 첨가했다.
아, 네, 맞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런 체크들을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요즘에 와서 이런 체크들이 다시 배색, 체크 배색들이 다시 유행을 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위드인 매장에 많이 와보시면 디자이너 선생님들의 이런 저 말고도 다른 선생님들의 좀 세련된 옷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이 옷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 단추 자체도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 그럼 뭔가 이거는 아우터 느낌으로 이건 이너 느낌으로 또 이렇게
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만 단다고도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자켓 위에 트렌치를 걸친 것처럼도
근데 또 이쪽 이쪽 부분은 이렇게 또 연결이 돼 있고 어, 굉장히 독특한.
네, 네, 그래서 지금 어, 중국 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해외 파리라던가 이탈리아 쪽에서도 굉장히 반응이 좋은
네, 오늘은 어, 디자이너 브랜드 블라 서틴에 대해서 인터뷰를 진행해 봤는데요. 어, 저렴한 가격에 위드인 이십사에서 어, 만나볼 수 있는 어, 디자이너 브랜드 중에 하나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또 이제 디자이너 선생님의 옷, 옷을 입으실 분들에게 뭐 하실 말씀 있으시다면?
어, 저희는 항상 샘플, 저희 옷을 작업해 주시는 사장님하고 같이, 옷을 작업해 주시는 사장님하고 같이 되게 신경을 되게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명품에 못지않는 옷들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명품 못지않게 좋은 옷의 퀄리티를 저렴한 가격에 저희가 항상 주, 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좋은 옷 많이 만들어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